안녕하세요. 오늘 저녁을 아까 먹는 도중에 <laughs> 원래 오 분씩 올리기로 했는데 삼 분밖에 못 올렸네. 숙모가 쑥스러움을 타는 바람에 <laughs> 되게 귀여우시게, 아, 밥 먹는데 이제 그거 끄면 안 돼? 울렁증 있어. <laughs> 그래서
뭐야?
지금 다시 이제 찍고 있는 거예요. 아까는 삼 분 올려가지고 오 분
그거 지워, 그럼.
올렸는데?
또 올렸어?
응. 그래가지고 지금 뭐야? 되게 여유롭게 저녁 먹고 그림 전시 이제 구월 이십일부터 얼바인 부에나 파크에서 전시를 하는데 이제 그림을 새로 다 그려야 돼요. 그래서 그림을 그렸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오, 대놓고 피알. <laughs> 네, 영화 기생충 Parasite 이제 북미 개봉이 시월 십일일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전시는 이제 구월 이십일부터 이십구일 그리고 시월 십, 시월 팔, 구, 팔일부터라고 볼 수 있겠다. 팔일부터 이십육일까지 또 왜 <laughs> 이십육일, 우와, 이십육일까지 엘에이씨지브이 그렇게 진행될 예정입니다.
머리가 크시군요.
총 세 번에 걸친 전시회다 보니까 장기간이 될 텐데 아무튼 그걸 위해서 지금 주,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그래서 보여드릴까요? 네, 이런 그림도 보실 테고, 이런 그림도 보실 테고, 이런 그림도 보실 테고, 이런 그림을 보실 텐데 이분은 자기 옷은 자기 옷은 안 입고 그 샘, 또 숙모 아들이죠. 샘의 옷을 다 풀 장착했답니다. 이야, 오, 저기 보이시면 이제 여러분들 한국에서 전시를 하고 온 옥탑에서 <laughs> 자기 <laughs> 네, 자, 영화 기생충에 나오는 메인 그림이 되겠습니다. 자, 미국에 있는 한인 여러분들은 아직 영화를 못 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네, 영화 미국에서 개봉될 기생충 Parasite 트레일러를 보시면 이 그림의 예고편에 나와요. 거기서 이제 조여정 씨와 최우식 씨가 이렇게 얘기를 하죠. 침팬지를 그린 거죠? 아니요, 자화상이에요. 라고 시작됩니다.
뭐하니? 자세 잘 나왔습니다. 어? 뭐?
음.
아. <laughs> 아, 그리고 저쪽에도 이제 그림이 하나 더 지금 말, 말리고 있어요 지금. 네. 에어 컨디션을 바로 아래에 모셔두었답니다. 네, 이 친구는 어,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음, 자연인. 음, 자연인. 머리를 이제 모든 ip사귀로 표현해봤고, 얼굴을 하나의 패턴을 주었고, 눈, 코, 입을 인간과 자연의 조화로운 정사각형 캔버스에 담아봤습니다. 그리고 이건 네, 지비지 제, 제 스타일의 그냥 모든 걸 다, 다 가지고 있는 네.
저거는 사이트에 올라갔으면 제목이 지비지 월드예요.
<laughs> 지비지 월드. 네, 이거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왜냐 친구들을 표현해요. 그래서 친구들을 각기 다른 특성이 강한 친구들을 한번 표현해봤어요. 우와, 이 집이 너무 좋아요. 얼바인 삼촌네가 삼촌네 삼촌이랑 숙모 집이 오케이 아주 좋고요. 그리고 모든 재료들도 진짜 많아서 제가 좋아하는 크링크,
제가 사줬어요.
내 와이프가 사줬어요. 강조하라네요. 와이프님이 사주셨습니다. 와이프님이 사주셨어요. 아, 편안하니까 오 분도 금방 지나가네. 네, 아무튼 여러분 이따가 또 마트를 갈 건데 마트에서 만나요. 빰빰.